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내주 보호 역사 인도하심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과 시민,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탄핵들은 물러가라 탄핵들은 물러가라 탄핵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시장평화 훌라 훌라. 국민사회 김기철수 대한민국 수령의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철수 조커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임시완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기 위장평화 중국은 위장평화 속지 말라. 최저임금 통제하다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탈전이 백마이냐 훌라 훌라. 태양광이 백마이냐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국석에 오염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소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최저임금 세상이 훌라 훌라. 영세상이 눈물 난다. 영세상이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위의 투쟁이다. 훌라 훌라. 가족 위의 투쟁이다. 조국 위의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가족들은 물러가라. 가족들은 물러가라. 가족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중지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근현사회 진입철수 대한민국 무장해 문재인은 물러가라. 미군 철수 족화된다. 훌라 훌라. 살인독재 임시왕조 훌라 훌라. 위장평화 한반도인 위장평화 정도도 위장평화 속지 말자. 최저임금 경제하다 훌라 훌라. 소득주도 사기정책 훌라 훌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한국경제 파탄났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자본전이 백마리다 훌라 훌라. 태양광이 백마리다 훌라 훌라. 전기요금 올라간다. 중국 속에 오염된다.
물러가라. 조주도 사기적재 훌라 훌라 세력있는 영세상인 훌라 훌라 영세상인 눈물 난다 영세상인 자살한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국민들은 일어나라 훌라 훌라 자유위의 투쟁이다 훌라 훌라 자유위의 투쟁이다 공위의 투쟁이다 대한민국 수호하자.
잘 들리세요? 예, 지난 한 주 여러분 잘 보내셨습니까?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기온이 많이 내려갔는데요. 좀 뜨겁게, 좀 따스하게 입고 나오셨죠? 예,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은 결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 사무총장 민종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11월 29일 날 우리 대한민국의 국모이신 육영수 여사님 숭모제가 옥천 관성회관에서 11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저희들은 대한문에서 08시에 출발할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일요일이나 월요일 날 공지를 올리고 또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여기서 08시에 출발해서 그날 육영수 여사님 숭모제에 참석할 계획입니다. 그리고요, 저희들이 지금 이제 지난 11월 17일 날 저희들이 광화문 열린마당에서 태극기 통합집회에 참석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대한문에서 집회를 하는데 왜 올라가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저희들은 2주에 한 번씩 통합 집회를 저희들이 최초에 제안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김정은이가 서울을 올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2주에 한 번씩 대집회를 해야겠다라고 저희들은 준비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몇 분께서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 쪽과 연결이 돼서 지난 17일 날, 아니, 저희들이 10월 27일 날 저희들이 먼저 집회를 했고 또 그 이후에 11월 17일 날 집회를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자세하게 세부 내용까지 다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요. 저희들은 2주에 한 번씩 대집회를 하는 원칙을 갖고서 저희들은 참여를 했고, 그리고 한 번은 열린마당, 한 번은 대한문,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그 원칙을 저희들은 갖고 있습니다. 근데 매주 이 집회를 또 저 위에서 한다는 것은 좀 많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2주에 한 번씩 하는 걸로 이렇게 저희들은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 대집회를, 대규모 집회를 매주 한다는 것은 사실 피로도가 상당히 많이 높아요. 또 한 가지는 자금 부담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2주에 한 번씩 걸러가면서 하는 거를 저희는 원칙으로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괜찮으시죠? 그 다음에 우리 대한의 푸른 소리라는 우리 어머니회에서 이 저희들 유튜브 하시는 분, 이 우리의 태극기 집회를 전국 전 세계에 이 전송하고 방송해 주시는 우리 유튜브 기자분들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저희들 이 자원봉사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겨울에 뜨뜻하게 열심히 일하라고 이 방한복을 사주셨습니다. 우리 대한의 푸른솔 어머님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앞으로 나와주시죠. 대한의 푸른솔 어머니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그리고요, 나오시기 전에 또 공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김경민 군 피아니스트 잘 아시죠? 예, 김경민 군이 12월 12일 날, 맞습니까? 예, 12일 날, 13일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12월 13일 날 이 연주회가 있습니다. 이따가 우리 김경민 군이 올라와서 인사를 드리겠지만, 김경민 군이 정말 인간 승리의 어떤 그 훌륭한 젊은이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들이 같이 연주에 참여해서 많은 우리가 힘을 좀 북돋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또 이 티켓을 우리가 좀 구매해가지고 도와줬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괜찮으십니까?
예, 또 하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시계는 거꾸로 간다 라는 김균화 작가 아시죠? 예, 제가 왜 계속 이런 말씀드리냐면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출국이라는 영화를 보셨듯이 마찬가지로 이 대한민국에서의 어떤 그 문화예술계는 전부 다 좌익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 좌익들이 장악한 그 상황 속에서 그 유일하게 정말 그 외롭게 투쟁하고 있는 우리 작가 한 분, 김균화 작가, 그 여성 작가지만 그 김균화 작가가 쓴 그 책, 대한민국 시계는 거꾸로 간다. 1권과 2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뭐 이렇게 큰 돈은 뭐 크다면 큰지만 그러나 우리가 어떤 그 양식과 영혼을 살찌운다고 또 대한민국의 어떤 그런 정체성을 바로 세운다는 취지에서는 결코 비싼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책을 좀 구매하셔가지고 이 뭐 주위 친구분들이나 또는 친지나 지인들에게 또 보시고 또 나눠주시거나 또는 직접 다 읽으시거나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시계는 거꾸로 간다. 김균화 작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우리가 이 투쟁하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제한된 공간에서 투쟁합니다. 우리 투쟁의 목적은 첫 번째, 우리 스스로 희망과 용기를 갖고 또 우리가 서로 정보 교환을 통해서 이 대한민국의 상황을 우리가 나침반을 정해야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우리가 행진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우리의 주장을 널리 알리는 것이 집회와 시위, 즉 행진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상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영화 또는 책 또는 노래 이런 문화예술을 통해서 이 우리의 주장, 즉 우리가 대한민국의 현실을 알리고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는 것을 갖다가 많은 국민한테 정확하게 적시하기 위해서는 이 문화예술이 상당히 진짜 그 파급 효과가 큽니다. 영화 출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화예술에서 예술계에서 우리 보수 우파의 정체성을 갖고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자는 그 작가나 예술인이나 또는 이런 감독이나 또는 예술인 또 음악가들을 우리가 옆에서 많이 지원하고 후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휴전선 중부전선에 이 백마고지 옆에 화살머리 고지가 있습니다. 화살머리 고지 지금 현재 전술도로 유해발굴 전술도로를 개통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전술도로가 2차로, 1차로도 아니고 2차로도 아니고 4차로 정도의 상당히 넓은 도로입니다. 만약 경우에 야간에 기습적으로 그 화살머리 고지의 전술도로를 4차로 통해서 뭐 장갑차 또는 탱크를 밀고 내려온다고 한다면 현재로서는 무방비입니다. 바로 내려온 순간에 바로 그 앞은 철원평야입니다. 철원평야가 앞에 아주 넓게 바로 철원평야가 있는데 그 철원평야를 통해서 포천, 의정부 이 축소를 통해서 기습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 군사분야 합의서에 서명함으로써 얘네들은 북쪽도 바로 북쪽 바다까지 북한 괴뢰군에게 바다를 내줬습니다. 공동수역으로 하였고 공동관리한다고 한답니다. 이것은 동쪽에 동해바다 속초 북단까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휴전선은 정찰을 못합니다. 오른쪽에는 중앙을, 한반도 중앙을 정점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에 40km, 이쪽으로 20km. 정찰도 못하고 그 다음에 군사훈련도 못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풍전등화에 있다고 봐도 지나친 표현이 아닙니다. 6.25 김일성의 남침 이후 최고의 국난의 상황에 우리가 현재 처해 있습니다. 이제 문재인을 이적 세력, 문재인은 간첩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는 이자는 여러분들의 생명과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청와대에 있는 자가 절대 아닙니다. 저자는 북한 김정은의 하수인으로서 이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목적으로 지금 현재 청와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왼쪽 가슴에 태극기 배지도 달지 않고 그 다음에 지난 유럽의 아세미에 갔을 때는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외교 활동을 한 것이 아니라 북한 경제 제재를 풀어달라고 프랑스 등등 유럽 정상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문재인은 간첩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물러나라가 아니라 오늘서부터는 타도하자라고 저희들이 바꾸겠습니다. 제가 문재인! 그러면 우리 여러분께서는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세 번 하겠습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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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 타도하자! 문재인 타도하자! 문재인 타도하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꽃이 핀 다음에 아, 봄이 왔었구나 라는 이렇게 우리가 후회를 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렇죠? 저 행사 시작하겠습니다. 올라오시죠. 네, 김철호 의원님, 윤용 교수님 올라오시고요. 네. 이게 우리 부원장님 올라오시고, 하찬건 단장 올라오시고, 맹주성 교수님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세요. 네. 네. 맹주성 교수님 올라오시고요. 자, 나지원 동지 올라오시고요. 우리 김경민 군 올라와요. 그 대한의 푸른서울 어머니 어디 계세요? 네, 올라오시죠. 네. 저희가 훌라송에도 물러나라 했는데 그것을 저희들이 녹음을 다시 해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타도하자라고 저희들이 앞으로 수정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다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생업과 경조사 등 공사관계로 바쁘신데도 문재인 세력의 적화를 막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한 일념으로 문재인 퇴진 국민총궐기 집회에 참여해주신 태극기 애국 동지 여러분 모두는 대한민국의 중심 세력이며 이 나라를 바로 세우실 수 있는 진정으로 용기 있으신 대한민국의 영웅이십니다. 우리 태극기 동지 여러분께 머리 숙여 깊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그!
바로 문재인은 김정은에게 항복한 항복문서인 9.19 평양공동선언과 대한민국 국군 무장해제와 북한군 남침을 부르는 군사분야 합의서, 김정은 지지계층 15만 명이 모인 능라도 5일 경기장에서 김정은에게 항복한 연설을 통하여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지키지 않고 있기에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또한 사기 탄핵 불법 파면으로 정권을 찬탈당한 상황에서 치러진 보궐 대선 당시 문재인의 신복 김경수가 관련된 드루킹의 여론공작과 댓글 조작에 의하여 치러진 2017년 5월 9일 대통령 선거는 원천 무효입니다. 5월 9일 대통령 선거가 정상적이었다 하더라도 5.9 대선은 보궐선거였기에 문재인의 임기는 2018년 2월 24일 24시부로 종료되었습니다. 2018년 2월 25일 09시부터는 문재인의 모든 행정행위는 헌법에 의하지 않은 불법 행위로서 원천 무효입니다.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부른 것도 불법이고 청와대를 불법 점거하고 있는 문재인은 하루빨리 축출되어야 합니다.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대요 결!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문재인 이적 세력들과 북한 3대 세습 왕조 살인 독재자 김정은으로부터 현재 대한민국을 지켜주고 있는 미합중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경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합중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대한문화음악제 조직위 부위원장이신 이계희 부위원장께서 선창으로 4절까지 반주에 맞춰서 힘차게 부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